안녕하세요. 궁금티비입니다. 내란을 일으키고도 아주 여유를 부리면서 구속된 상태에서도 여유를 부리었던 두 사람이 있죠. 이 두 사람이 더 이상 여유를 부리지 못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죠. 그것이 무엇일까요? 예, 바로 이진관 판사가 한덕수에게 징역 이십삼 년의 중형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해버렸죠. 그리고 모든 내란 혐의를 인정해버렸습니다. 어, 그래서 윤석열에게는 그나마 남아있던 어떤 기대가 와르르 무너지는 어, 이런 추세라면 김건희도 중형이 선고될 것 같다. 어, 그런 우려가 아주 팽배했었죠. 그래서 그 다음부터 어, 윤석열, 김건희 밤마다 교도소 담벼락에 기대서 펑펑 울면서 그러게 왜 내란을 했냐, 네가 시켰지 않느냐, 뭐 이렇게 저렇게 하면서 어, 고통스럽게 지내다가 이 우인성이라고 하는 정말 직위원보다도 더 악질적인 계층 사회를 믿고 있는 이런 사람이 김건희 재판을 어, 선고하면서 아주 윤석열과 김건희는 신이 나게 되었습니다. 범죄 모의를 하고 그걸 실행을 하는데 계약서를 쓰지 않았다 라고 해서 그게 죄가 될 수 없다, 무슨 이따위 얘기를 하면서, 아니 함께 모든 범죄 정황에 가담을 했는데도 어, 김건희의 이름은 구체적으로 드러나지 않았다라고 무죄를 선고하지를 않나. 사실상 김건희에게 무죄를 선고한 이 우인성 부장판사의 판결 뒤에 아주 손뼉을 치면서 윤석열과 김건희가 희망을 갖게 됐죠. 윤석열 재판은 지귀연 부장판사가 맡고 있습니다. 어, 지귀연 부장판사가 뭐 재판 진행은 저렇게 했어도 틀림없이 사형을 선고할 것이다, 어, 엄중한 판결을 내릴 것이다 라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있지만 저는 솔직히 아직도 많이 불안합니다. 자, 뭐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하자는 것이 아니고요. 어, 이란 이야기, 그리고 트럼프가 요즘 한국에게 왜 저러나 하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란이 희생양으로, 트럼프의 희생양으로 무척이나 위험해지고 있죠. 이런 상태로 미국 내에 어, 상황이 진정이 되지 않고 계속해서 폭발력을 얻는다면 어, 트럼프는 국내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이란을 틀림없이 희생양으로 삼아서 이 꼬여가는 미국 국내 상황, 십일월 중간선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 꼬여가는 미국 상황 때문에 이란을 반드시 치지 않을까, 군사적으로 어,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이란을 이렇게 공격하려고 하는 이유는 최근에 온전히 트럼프의 탓 때문에 흔들리는 나토 군사 동맹이라고 하는 이 차 세계대전 뒤에 결성됐던 이 탄탄한 세계 질서를 이끌었던 이 나토 군사 동맹이 뭐 해체까지는 아니어도 거의 모래성 같은 그런 어, 상황을 만들어 버렸고, 나토에 속해 있는 많은 국가가 트럼프 네가 그러면 나는 중국과 밀착해 버리겠다 라면서 영국, 카나다, 독일 할 것 없이 시진핑을 만나기 위해서 부단히 애를 쓰고 있죠. 그야말로 안팎으로 트럼프에게는 상당히 어려운 시기, 그 시기에 이란이 어, 희생양이 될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관세협정을 가장 늦게 체결한 어, 대한민국인데, 뭐 이유라든지 일본도 아직 입법을 완성하지 않은 상태인데 그 입법 지연을 이유로 어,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로 올리겠다 라고 에스엔에스에 적더니 다시 시작된 관세 압박을 하는 이유 어, 뭘까요? 느닷없이 대한민국을 향해서 불과 며칠 전에 미 국무부 차관이 와서 가장 훌륭한 동맹이다, 그 이 국무부 차관만 얘기한 게 아니라 트럼프가 관세협정 체결 이후에 무려 열네 번이나 대한민국을 아주 훌륭한 동맹이라고 칭찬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갑자기 대한민국을 때리게 된 이유는 뭘까? 자, 일본이나 이유는 왜 때리지 않을까? 어, 한 번쯤 생각해 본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미국의 안보를 대한민국보다 더 의존하는 나라가 일본입니다. 그래서 일본은 미국이 원하는 대로 관세협정도 서명을 했죠. 일본 입장에서는 관세협정에 서명을 한 뒤에 중국과의 다툼을 일으켜도 미국이 무조건 지지할 것이다 라고 한치의 의심을 하지 않았습니다. 어, 물론 지지율 상승을 노리고서 의도적으로 중국을 도발을 했죠. 그런데 중국의 반응이 예상보다 너무 거칠게 나왔습니다. 최근에는 희토류까지 완전히 틀어막아 버렸죠.
이런 상태에서 트럼프는 어떤 결정을 했느냐? 일본을 외면해 버렸습니다. 어, 이렇게 되자 다카이치 입장에서는 어, 열불이 나죠. 어, 일본의 보수들 전체가 미국에 대해서 상당히 불만을 가지게 됩니다. 그야말로 폭발 직전이 되고 있는 상태죠. 충격받은 일본은 미국의 배신을 군사력 증강의 명분으로 이용하려고 합니다. 미국과 사이가 틀어졌다, 이런 얘기는 일본 국민들에게 절대로 할 수가 없죠. 음, 대신에 중국이 이렇게 위협을 하고 있으니 우리는 군사력을 키워야 된다라는 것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중의원을 해산하고 어, 이월 하순에 선거를 치르게 됐죠. 현재 다카이치의 지지율로 보면 자민당의 과반수 이상의 승리는 거의 확실시 보이는 상황이에요. 그럼에도 어, 미국이, 그것도 트럼프가 이런저런 사정을 보고서 일본을 공격하지 않는다고 이렇게 의구심을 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민당이 일본에서 확고한 지위를 가지면 가질수록 미국 이익에 유리하다고 어, 트럼프나 미국 정가는 판단하고 있죠. 연립정권 이런 것이 아니라 자민당의 단독 정권일 때 미국이 원하는 것을 일본에 좀 더 확실하게 얻어낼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기 때문에 어, 일본을 자극하지 않는 것이죠. 그러면 중요한 선거가 어, 예상대로 자민당의 승리로 끝난 뒤에는 어떻게 되느냐? 다카이치는 곧바로 중국과 화해 방안을 마련할 것입니다. 이미 자민당이 과반수 이상의 의석을 마련을 했고 다카이치의 지지도도 어, 확고하다면 이제 필요 이상으로 중국과 마찰을 계속 이끌어갈 이유가 없게 된 거죠. 그리고 명분도 충분합니다. 산업계나 경제계의 피해가 너무 극심해지고 이 동북아의 안보 긴장감이 너무 강화돼서 어, 화해를 해야 되겠다, 어, 이런 것을 발표하면 일본 국민들은 그걸 그대로 받아들이겠죠. 받아들이지 않을 뭐 다른 수단이 있으면 모르겠는데 이미 선거는 치러졌고, 그렇다고 다카이치가 일본을 약하게 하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음 뭔가 평화적인 목표를 위해서 일본을 강화시키고 중국과도 화해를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어서 일본 국민들은 지지를 할 것입니다. 한국과 이유와도 아주 밀착된 어, 관계를 강화하려고 하겠죠.
지금 서방국가, 한국과 일본을 포함한 서방국가의 공통된 목표가 미국이 어떤 짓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미국을 배제한 채 이합집산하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저렇게 짝을 먹고 이렇게 저렇게 편을 먹고 하는 것을 지금 열심히 하고 있고, 미국의 영향력에서 군사, 경제, 안보 모든 면에서 미국의 영향력에서 벗어나려고 아주 발버둥을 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럼 이유에는 왜 보복을 안 하느냐, 뭐 관세를 확 올려버리지 왜 안 하느냐. 그런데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이유는 폭발 직전인 상태이고 일부 폭발하고도 있습니다. 어, 이 상황에서 이유를 다시 자극해서 관세 문제로 어, 트집을 잡는 건 아무리 트럼프라고 해도 무리수라는 건 뭐 누구나 알 수 있죠. 그린란드 문제뿐만이 아니라 나토 동맹, 전통적인 동맹들을 무시한 발언, 이런 발언에 어, 유로존 전체의 국가들이 지금 폭발하기 직전이거나 어, 폭발할 명분까지 찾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스스로 지킬 방법을 찾아야 한다. 뭐 이렇게 얘기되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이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입법을 한 상태죠. 어, 완료는 하지 않았어요. 어, 입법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완료는 하지 않은 상태고, 그린란드 문제가 완전히 해소되기 전까지는 이 입법이 완료되는 것을 뒤로 미루겠다라고 해서 어, 입법 진행 과정을 정지시킨 상태예요. 더군다나 이유하고 미국이 무역 합의를 하고 한 가지 더 조건이 있었죠. 철강 알루미늄에 대해서 관세율이 오십 퍼센트를 매겼는데 이것에 대해서 바로 어, 추후 협상을 하기로 했거든요. 그런데 미국에서는 자신들은 얻을 것을 다 얻었다라고 하면서 협상 자체를 안 해버리고 있죠. 그것 때문에 최근에 독일에서 아주 어, 거친 발언이 나오고 있죠. 그러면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서 한국에 대한 트럼프의 압박은 왜 시작이 됐을까? 어, 좀 신기하죠. 한국에 대한 트럼프의 압박이 뜬금없이 왜 진행이 됐느냐. 한국에서의 늦은 입법이 문제라고 하면서 어, 압박을 하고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어, 실제 진실은 입법이 늦어서 어, 그런 것이 아닌 것으로 봅니다. 미국과 우리나라는 팩트시트를 체결을 하면서 핵잠수함 제조, 우라늄 재처리, 농축 우라늄 공급, 이런 거에 대해서도 합의를 했죠. 그런데 후속 조치가 전혀 없습니다. 미국에서 핵 잠수함을 우리가 만들겠다, 농축 우라늄만 공급해줘라 라고, 뭐 아무 기술도 필요 없다, 우리가 다 하겠다라고 했는데도 어, 차일피일 미루고 있고, 이에 대해서 어떤 협상이 진행되고 있느냐, 의도적으로 미국이 피하고 있습니다. 후속 조치가 지금 전혀 없는 상태라는 것이죠. 이 부분에서 이유나 대한민국에 대한 미국의 태도는 나는 얻을 걸 다 얻었으니까 뭐 굳이 니네한테 이익이 되는 것을 우리가 서두를 필요가 없지 라고 어, 일관된 태도를 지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미국이 입법 지연이라며 압박을 하고 국내에서는 쿠팡 문제까지 거론을 하죠. 그리고 어, 국민의힘에서는 그냥 단순한 입법이 아니라 비준을 통해서 어, 처리해야 된다라고 무슨 개 풀 뜯어먹는 소리를 하고 있기도 하죠. 트럼프는 국내의 어려운 상황에 어, 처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상황에서 트럼프의 계산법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아, 대한민국을 이렇게 압박을 하더라도 이재명은 반발하기보다 자신의 체면을 세워줄 것이다 어, 라는 것이 트럼프의 계산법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실질적인 한미 간의 뭐 트럼프 에스엔에스로 인해서 불거진 어, 한미 간의 어떤 협상에서 성과는 불필요하다. 협상하는 성의만 보여주면 그것이면 트럼프는 충분하다 어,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트럼프에게는 전 세계에서 지금 자신을 지지하거나 존중해주는 지도자가 없기 때문에 어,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중견국가의 입장을 빌려서 나 아직 건재해 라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것이겠죠. 트럼프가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어, 서두에 이야기한 것처럼 꼬여가는 국내 정치 상황이 가장 크고 어, 떨어진 지지율 뭐 비참하죠. 지금 삼십팔 퍼센트에서 삼십육 퍼센트로 또 떨어질 것이다 어, 라는 이런 의견이 많지 않습니까? 그리고 분열 양상을 보수가 보이고 있다는 것도 트럼프에게는 상당한 부담입니다. 뭐 이렇게 되면 올해 십일월에 치러지는 중간선거에서 이 공화당이 참패할 가능성이 있죠. 어, 그러면 트럼프의 어, 조기 레임덕이 시작이 된다는 이야기고, 전국 장악력 자체가 완전히 없어져 버릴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유 같은 경우에는 전통적인 미국에 왜 이렇게 날이 서 있느냐, 어, 그리고 왜 중국과 밀착을 하고 있느냐. 이것은 트럼프가 온전히 중국과 밀착할 수 있는 명분을 줬죠. 어, 나토 회의를 할 때 중국을 가상의 적이라고까지 표현을 했습니다. 미국의 의견을 들어서 그대로 들어준 거죠. 부담을 무릅쓰고. 그런데 지금에 와서 중국을 껴안고 어, 이 동맹들을 내치는 이런 모습에서 미국과 동맹국, 우호국이었던 나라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기 시작한 거죠. 아, 더 이상 미국에 의존하거나 어, 미국과 함께 하다가는 자칫하면 미국, 러시아, 중국의 이용만 실컷 당하다가 그들의 이익만 챙겨줄 것 같고, 어쩌면 우리가 점점 더 안 좋은 모습으로 흘러갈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트럼프의 입장에서는 이제 사실 자신의 실수 때문에 되돌리기가 좀 어려운 어, 이런 동맹들과의 관계, 어, 꼬여도 너무 꼬여버린 이 동맹들과의 관계, 다들 자신에게 엎드려서 고개를 조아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지나치게 압박을 하는 바람에 이제 반발을 시작한 것이거든요. 웃음기를 이미 거뒀죠. 사실상 어, 트럼프는 대외적으로도 상당한 어려움에 처해 있는 겁니다. 미국과 동맹관계, 우호적인 어, 이런 관계를 가졌던 국가들 입장에서 대한민국을 포함해서입니다. 먼저 미국을 버리지는 않을 것입니다. 어지간하면 미국의 요구 조건을 다 들어줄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미국을 버리는 것보다 그래도 미국과 함께 가는 것이 유리하다고 판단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동맹들은 미국과 거리두기를 본격화하고 있죠. 그것 또한 멈춰지기가 아마 쉽지 않을 것입니다. 이 신뢰를 쌓는다라고 하는 것은 무척이나 어렵고 오랜 시간이 걸리는 일이지만 신뢰가 무너지는 것은 그야말로 한순간이거든요. 더군다나 국제정치에서는 그렇습니다. 트럼프의 이런 뻘짓이 한국 방산에는 날개를 달아주고 있죠. 중국이라는 곳도 정치적인 고립을 어, 맞이하고 있었는데 중국의 정치적인 고립을 해소시켜준 사람도 다름 아닌 어, 트럼프이고 트럼프의 뻘짓이 한몫했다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트럼프가 다시 중국과 싸우는 것이 어, 유리하냐? 아닙니다. 트럼프, 어, 미국의 약점이 너무 적나라하게 드러나 버렸거든요. 미국 국채가 어, 미국 증시에 미치는 영향이 어느 정도인지, 덴마크가 일억 달러의 국채를 내다 파니까 증시가, 미국 증시가 출렁거렸단 말이죠. 자, 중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미국 채권을 보유한 국가입니다. 아니, 덴마크도 하는데 시진핑이 못할 거라는 것은 아무런 근거가 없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래서 트럼프는 중국과 다시 싸우는 것이 예전보다 훨씬 어려워져 버렸습니다. 마두로 체포작전이 얼마 전에 있었죠. 이 체포작전으로 트럼프는 군사행동에 대한 자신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아, 피해 없는 군사작전이 가능하구나. 그 대상이 바로 이란이 되는 것이죠. 국내 불만이 팽배해질 때 국민들의 불만을 어, 국외의 문제로 해소시키고 눈길을 돌리려고 하는 것, 인류 역사가 증명해주고 있는 것이고 트럼프가 이것을 선택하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어느 때보다 이란이 지금 위험에 빠지고 있다. 미국의 체면을 세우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힘이 센 나라다, 나를 거스르지 마라, 이러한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 어느 때보다도 위험해진 이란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통령이 취임하고 나서 지 세븐 정상회담에 며칠 지나지 않아서 다녀왔죠. 그 뒤로 이재명 대통령의 발언이 어, 반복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떤 부분일까요? 대한민국은 강해져야 한다라는 것을 계속 반복하기 시작했습니다. 대한민국이 강해져야 된다. 지금 대한민국은 약소국이 아닌데 이게 무슨 말일까요? 대한민국이 미국, 중국, 러시아, 일본 이러한 전통적인 강자들 앞에서도 주눅들지 않을 만큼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더 강해져야 된다. 어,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야기한 것이 싸울 수 있는 적을 만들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격동하는 국제 정세 속에서 적이 있다는 것만큼 불안한 안보는 없겠죠. 그래서 적을 만들지 않아야 한다. 북한을 포함해서 일본이고 중국이고 그 어느 나라든지 간에 최소한 나를 적대시 하지 않는 나라로 만들어야 된다. 어, 그것을 몸소 실천하고 있고 또 강조하고 있죠.
그리고 성남시장 시절부터 늘 해왔던 이야기가 있죠. 지금까지 마찬가지입니다. 위기를 기회로 삼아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철저하게 불안정한 국제정세를 기회로 이용하고 있는 어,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내란으로 위기에 빠졌던 대한민국의 안보와 경제, 어, 이것을 국제정세, 불안정한 이 국제정세를 발판으로 어, 우리의 기회로 삼아야 한다라고 이재명 대통령은 역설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한 가지를 주문하고 있습니다. 적어도 대한민국 내에 혼란을 최소화해야 되고 개혁과제를 완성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 국민들 간의 분열이 더 커지고 혼란이 일어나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국민 분열을 최소화하고 또 사회 혼란을 최소화하면서 그러면서도 개혁과제를 완성해야 한다 라는 말이 다시금 주목을 받고 있죠. 본격적인 에이아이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뭐 불과 몇 년 뒤면 많은 노동자들이 생산 현장을 떠나게 되겠죠. 저도 어쩌면 어 그런 상황에 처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 아이들도 그런 상황에 처할지 또 모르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예전에는 빨갱이 소리 들어가면서 했던 이야기가 있죠. 기본사회라는 것입니다. 국민들에게 기본적인 삶을 보장해주는 기본사회, 어, 이것을 다시 들고 나왔는데요. 어쩐 일인지 이번에는 빨갱이 타령을 하는 언론이 그다지 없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기본사회 구상, 예전부터 얘기해왔던 그 구상이 틀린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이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